어, 오늘 이 대 영으로 잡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아쉽고 다음에 있을 경기 최대한 잘 준비해 오겠습니다.
어, 일단 이 대 영으로 이길 수 있었는데 좀 실수해서 져가지고 아쉽고 다음 경기 꼭 이겨가지고 레전드 그룹인가? 가보겠습니다.
어, 사실 농심 상대로 조금 어, 발이 가벼운 챔피언을 하고 예, 좀 상대가 턴을 좀 빠르게 잡고 게임할 때가 많으니까 그거에 최대한 맞춘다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어, 경기를 준비했습니다. 어, 오늘 일단은 일단은 경기 준비해온 게 어, 막상 잘 나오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아쉬운 것 같고 어, 할 만한 구간도 있었지만 어려운 구간도 있었어가지고 어, 꼭 좋은 밴 픽이라고는 얘기 못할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조금 상대 내려가서 뭐 닐라 같은 거를 조금 픽할지는 예상 못했고 사실 조금 니달리 돌리는 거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일찍 뽑아줘가지고 그래도 결정하기엔 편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은 이 라운드 들어서 케이티가 굉장히 잘하고 있고 기세가 좀 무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저희가 상대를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도 다행인 점은 첫 진영 선택권이 저희한테 있고 그래도 긍정적인 면도 있어가지고 이거에 일단은 긍정적인 면만 바라보면서 일단 경기 준비하겠습니다.
일단 퍼펙트 선수가 그래도 라인전 체급이 높다 생각하고 그래서 구도를 좀 더 잘 깎아올, 깎아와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은 다음 경기 케이티인데 꼭 이겨가지고 레전드 그룹에 일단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때까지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분들 어, 보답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수요일에 있, 있을 경기 잘해가지고 레전드 그룹 가보겠습니다. 음.